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저트 39의 홀케이크랑 다양한 초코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. 앞에 있는 건 생초코 크레이프 홀케이크고요. 밑에는 쿠키슈 밀크 쇼콜라 맛이랑 화이트 초코 도쿄롤이 있습니다. 음료는 리얼 생초코 라떼랑 돌체 라떼가 있습니다. 이 돌체 라떼는 강아지 텀블러 옵션을 추가했어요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강아지 라떼부터. 먹어볼게요.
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아직 차가워요.
이번에는 이거.
손 시려, 손 시려.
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